아, 네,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내용과, 자, 이번 영상 보시고 신성델타테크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자, 예비주주님들 궁금하신 점 모아봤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제가 선 미리 그어오면서 분석해왔는데, 자, 하향 추세선 크게 그었죠. 그리고 다음 저, 다음 고점에서 하향 추세선 그렸죠. 그리고 여기서 하-, 상승 추세선 그렸죠. 자, 이렇게 추세가 만나는 구간이 있습니다. 자, 만나는 구간이 있으면서 지금 자, 선 하나 미리 그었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앞으로 차트만 봤을 때, 차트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특히 오를 수 있는 차트가 나왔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신성델타테크 더 오를 수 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차트, 자, 차트 하나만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제가 영상 후반에 매수 타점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고, 왜 이 타점이 나왔는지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차트 올해 한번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까지. 자, 한번 확대를 해보자면, 자, 보시면은, 자, 먼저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이평선 한번 보겠습니다. 이평선 먼저 한번 보면은 지금 이평선이 음, 너무 아름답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백사십일 선이 가장 밑에 있고 그 위에 백이십일 선, 그리고 이제 육십일 선, 이십일, 어, 십일, 오일선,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지금은 이렇게 정배열 구간이다. 정배열 구간에 플러스 무슨 구간이다? 지금 이평선이 한 곳으로 모이는 요 구간, 요 구간이 이제 힘이 모이는 지점이다. 힘을 왜 모으고 있을까요? 왜냐하면은 주가를 올리기 위해, 올리기 위한 기술적 반등에 의한 상승이 나기 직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열보다는 자, 정배열 주식이 낫다. 아니면 자, 정배열, 역, 이거보다 좋은 것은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순간, 요 순간이 지금 요 순간입니다. 요 순간이 지금 항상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뀔 때는 음, 이제 자, 선이 한 곳에 모인 이후에 갑자기 주가가 한번 빵 뜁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단기 이평선이 움직인다는 것이고, 단기 이평선 움직일 때, 자, 이제 천천히 단기 이평선 먼저 움직이고 그 이후에 중장기 이평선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면서 자, 우상향 만드는 겁니다. 자, 근데 자, 여기랑 자, 여기랑 이렇게, 이렇게 상승이 있었는데 왜 여기를 돌파하지 못했을까? 왜 상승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했을까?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평선, 자, 지금 이평선 제가 위주로 말씀드리는 게 지금 이평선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차트는 특히 이평선이 관련, 이평선이 특히 연관된 차트인데, 자, 여기 보시면 이평선이 가장 이백사십 일 가장 위에 있죠. 장기 이평선 가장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백이십일. 자, 그래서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는데 지금 여기서 고점 만들고 그 이후에 내려갈 때, 그리고 다음에 여기, 여기서 왜 돌파 못했을까? 왜냐하면은 지금 여기서 백이십일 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이백사십일 선은 밑에 잘 있었지만, 이백사십 선 밑에 있었지만 그 가장 위에 백이십일 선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 정배열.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돌파하지 못했다. 자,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이 약간 아래로 횡보하면서 그리고 이제 힘이 모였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추세가 완전히 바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어, 정배열, 특히, 어, 기술적 매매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볼 때 이런 주식 매매할 때, 자, 추세선이 길게 보이고, 그리고 저점보다 추세선 요 길이, 요 간격이 넓으면, 어, 좀 그 여기까지 가는 힘, 그리고 버티는 힘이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중간에 매도를 합니다. 그런 식으로 단기 매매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 하락한 것이고, 마찬가지로 여기 저점과 여기 저점 이렇게 가깝지만, 자, 지금이 제일 가깝죠. 자, 이렇게 주 구간이 만나는 구간, 만나는 구간에서 이제 거래량 뛰면서 특히 차트 매매하는 사람들, 어, 뭐야, 이평선 좋네, 그리고 추세 둘이 만나는 구간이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매수 들어옵니다. 자, 근데 그 누가 들어올까요? 특히 외국인. 자, 특히 외국인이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은 대부분 저점 매수. 자, 저점 매수 특화되어 있고, 기관. 자, 기관은, 어, 기술적 분석. 자, 방금 저희와 제가 설명한 것 같이 기술적 분석, 차트를 보면서 매수하는 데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자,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올 준비가 됐다. 뭐 요 정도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자, 무엇보다 지금 이 저점에서 지금 이 고점, 이 선, 요 선, 요 길이가 짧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저점에서 고점까지 가는 요 힘이 덜 든다는 얘기고, 그렇다는 것은 자, 여기서 이제 절반 정도 힘이 저, 여기서 이제 올릴 때 절반 정도 힘만 사용해도 주가가 돌파 날 것이고, 여기는 힘 모두 사용하면은 주가가 돌파가 나고, 그 이후에 이 선 이제 하락 추세선이 지지선으로 바뀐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세도 한번 봐야겠죠. 자, 지금 자, 고점에서 지금 여기 너무 크게 올랐죠. 자, 이게 지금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 크게 한 번에 올라서 너무 크게 한 번에 올라서 지금 하락폭이 커 보이지만 지금 저점이 잘 맞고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한 번에 급등이 너무 크게 있어서 오히려 실망 매물이 나왔다. 그런 식으로 주가 하락하고, 여기도 마찬가지 갑자기 양봉이 크게 나오면서 어, 이렇게 주가 하락됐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또 바닥 잡고 그 이후에 지금 힘 모으고 있다. 요 정도로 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추세가 잘 만들어졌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주가가 급락, 급등했지만 급등 후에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여기쯤에 멈추고 그 다음에 하락하고, 원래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테마에 의해서 주가가 한 번에 크게 뛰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큰 틀에서 본 추세는 결국에는 추세가 맞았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이 캔들 특히 저 기술적 분석, 차트가 더 중요하다, 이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윗꼬리 뭔가요 하시는 분들, 자, 윗꼬리가 뭐냐 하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선 한번 쫙 그어봤을 때, 자, 여기 부분에서 매수한 사람들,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 매수한 사람들, 그리고 기존에 물린 사람들에서 평단가 희석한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고점이 왔을 때 고가에서 이제 물량을 던지면서 차익 실현한 거다. 이렇게 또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밑꼬리 나면 주가 하락을 했는데, 자, 그럼 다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보면은, 자, 매물대 해소라는 것이 뭐냐면은 주가가 상승을 하는 와중에 위에 있는 고점 매물대가, 자, 주가를 누릅니다. 위에서 이제 주가가 뭐 마-, 만약에 만 원에서 뭐 만 이천 원까지 갔는데, 자, 만 천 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많다. 그러면 그 전에 매수를, 매도를 하겠죠.
그런 식으로 주가 상승을 억누르는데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이 과정을 하나씩 없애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기 더 쉬워진다. 또 이렇게 또 해석이 가능하죠. 그리고 매물대 해소가 원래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는 것이고. 그러면 신성델타테크 제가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차트 관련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차트 기법, 제 매매 기법 사용해서 수익 낸 예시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자, 그 지금 이 과정, 지금 이 부분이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의 수익과 연결돼 있기 때문에 특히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시고 그거 설명 끝나면 이제 내가 신성델타테크 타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사용하는 기법은 자, 고전이론 기반, 자, 고전이론 기반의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이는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현금 흐름, 그리고 추세, 자, 이런 기본적인 요소들만 이용해서 타점 잡는 기법입니다. 자, 그럼 이 고전이론을 누가 사용했냐? 자, 월스트리트의 위대한 투자자들, 제시 리버모어, 워렌 버핏, 피터 린치 같은 위대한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기법이 바로 이 고전이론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전이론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이유이자 제가 고전이론 기법 이용하여 수익 낸 차트 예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게 두산테스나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하락 추세선이자 저항선 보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 종목 분석한 시점이 칠월 십칠일, 칠월 십칠일입니다. 이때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동반된 어, 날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캔들의 윗꼬리가 있습니다. 자, 이는 주가가 고가까지 크게 상승하니 고점에서 물린 고점 매수자의 본점 매도 혹은 저점에서 매수를 한 저점 매수자의 어, 고점 매도, 그런 단순 차익 실현으로 자, 매물대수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 다음 날부터 거래가, 어, 이렇게 윗꼬리가 나오면 주가가 하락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자, 거래량이 수반된 음봉이 나온다면은 이는 기존의 매수자들의 큰 이탈로 판단했기 때문에 타점 잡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 그런 상황 아니죠. 거래량 미미합니다. 자, 그리고 이 칠월 십칠일 양봉, 거래량 수반된 양봉입니다. 자, 이는 자, 여기 하락 추세선 돌파 시도가 있었고, 돌파 시도, 자, 이는 그리고 추세 전환이자, 추세 전환이자, 자, 급등의 시작이다. 이렇게 또 해석 가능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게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 나왔다는 것은 자, 매수자, 특히 매수자가 많다는 뜻이고, 이는 저점을 지지해줄 저점 매수자들의 유입이다, 현금 유입이다라고 해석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의 경우, 자, 이렇게 시가, 그리고 종가, 그리고 중간가에다 선 그을 수 있는데, 자, 이 선은 이제 지지선으로 쓰이죠. 이제 양봉이니까. 자, 그럼 고점에서, 여기 고점에서 이제 주가가 반락 일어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다음 저점 매수자들은 어디서 매수할까? 자, 이것을 생각해 봤더니, 자, 저점 매수자들의 진입 타이밍, 어, 여기, 자, 다음 저점 올라가면서 이제 딱 지지받는 요 구간에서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 이렇게 판단을 해서 진입을 했고, 결과는 자, 이렇게 꽤 성공적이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 매매 기법, 제 매매 기법은 지금 설명하는 종목, 두산테스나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에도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를 시장에서 살아남게 해준 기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법 같은 경우는 자, 세력 추적, 어, 세력 추적, 그리고 추세 판단, 그리고 저점 잡기, 그리고 뭐 급등주 분석. 자, 이렇게 활용도가 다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전 이론으로 찾은 실타점, 어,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실시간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왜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왜가 가장 중요한 거겠죠. 자, 저는 앞전에 말씀드린 고전이론 매매 기법으로 시장에서 수익을 내며 오랜 기간 생존해 왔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제 매매 기법이 시장에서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이라는 것을 알려주면서, 자, 이 매매하는 기간 동안, 자, 수익을 내는 기간 동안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특히 세력, 자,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자들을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자, 분명히 올라가야 할 차트가 세력에 의해서 떨어지고, 분명히 떨어져야 될 차트가 외국인과 기관에 의해서 갑자기 올라가고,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을 말입니다. 자, 그 상황을 보면서 가장 먼저 든 생각, 최소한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 시청해주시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구독자님들만이라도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있는 상황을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일 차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타점은 이 외국인, 기관, 특히 세력을 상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제 타점을 받아가는 구독자분들이 많아지면 자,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자들은 줄어들고, 자, 세력의 이익도 줄어들 것입니다. 자, 위험 대비 수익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세력은 사라질 것이고, 자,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목표로 할 수 있다. 자, 이것이 제 최종 목표이자 이 차 목표입니다. 자, 그러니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은 제 목표 금융시장 정상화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날이 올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자, 당신이 이제 무슨 목표와, 자, 무슨 목표와 그리고 이유로 우리에게 타점 공유든지 알겠다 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위에 있는 번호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자, 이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관찰하며 최적의 타점, 세력 잡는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나는 이번 영상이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 그냥 종목 분석 영상보다 유입됐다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자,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 누르셔서 자, 구독자 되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똑같이 위에 있는 번호, 제 번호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자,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타점 공유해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려되는 점 있으신 분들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당신 타점으로 자, 수익을 낸다면 음, 수익이 몇 프로 달라, 뭐 그런 수수료 요구하는 거 아니냐, 아니면 뭐 매달 돈 내서 들어가는 뭐 브이아이피 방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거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거에 관련된 보도가 있었기 때문에. 자, 근데 저는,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한 요소는 고려하고 있지 않고 앞으로 평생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제 목표에 다가갈 수 있고, 여러분들도 어, 수익 내면 좋기 때문에 제 목표 달성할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신성델타테크 그럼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먼저 보이는 구간이죠. 자, 이 하락 추세선이 근데 자, 화-, 차트 잠깐 확대해 보면은 자, 여기 제가 선 하나 미리 그어놨죠. 직선으로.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양봉의 시가보다 조금 위에 있지만, 자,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오차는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지금 이 양봉의 시가 라인의 선 그은 거와 비슷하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요 선 지선으로 쓰일 수 있고, 그런데 여기선 저항선으로 쓰였죠. 자, 그렇다는 건 지금 이 선의 용도가 꽤 다양하다는 것인데, 그렇게 용도가 다양한 선 보면은 이렇게 용도가 다양한 선이 있으면은 여기는 지선, 그리고 여기선 이렇게 돌파하는 어, 저항선이자 이제 지선. 자, 이런 식으로 용도가 다양한 선이 있습니다. 자, 이렇다는 것은 이제 이 선의 신뢰도가 높다는 것이고, 이제 과거 데이터를 이용해 봤을 때 차트는 항상 과거 데이터를 위주로 보기 때문에, 자, 과거 데이터로 이제 확인해 봤을 때 이 선은 꽤나 신뢰도가 높다. 자, 그렇게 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선, 요 올라가는 선이죠. 그리고 여기 이 캔들, 이 캔들 보시면 이렇게 밑꼬리 있습니다. 밑꼬리 있다는 것은 이제 주가가 저점까지 쭉 내려갔다가 이제 매수자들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한다 라는 것은 저점 매수자들의 이제 유입 신호, 그리고 바닥을 재는, 어, 그런 캔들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육만 천칠백 원이고, 자, 지금 이렇게 상승 추세로 가는 가격이 지금 여기가 육만 사천 원이네요. 육만 사천 원인데, 그럼 요 중간 가격이 얼마냐 하면은, 어, 육만 한 이천오백 원에서 이제 육만 삼천 원까지 한번 타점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린 타점은 요 부분이고, 이게 차트로 이게 발굴한 차트 분석으로 이게 나온 가격이 이 가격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종목 오히려 더 차트로 접근을 해야 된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디서 매도해야 될까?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냐면, 일단은 제 최종 목표 타점은 이 차 타점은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차 타점은 제가 먼저 드렸고, 그럼 일 차 타점은 어디냐? 자, 일 차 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가격으로 따지면 지금 팔만 사천, 음, 팔만 오천 원이네요. 팔만 오천 원. 팔만 사천팔백 원인데, 자, 반올림 해가지고 팔만 오천 원 이고, 이 차 타점이 여기가 가격이, 어, 십만 칠천 원. 좀 안전하게 십만 오천 원 요 정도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제, 제가 그럼 왜 여기로 잡았냐 하면은, 자, 보십시오. 자, 윗꼬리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윗꼬리 있으면은, 어, 여기서 매도가 많이 나왔다는 거겠죠. 윗꼬리 있으면, 매도 있으면 누가 해야 됩니까? 매수자 있어야 되죠. 자, 왜냐하면 매도자 혼자 매도를 하면은 그거 체결 안 되면 그냥, 그냥 물량 남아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자, 매도자가 있기 때문에 매도자가 매도를 하고, 여기서 매수자가 매수를 하고, 이렇게 해서 체결이 되기 때문에 거래가 성립이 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에 매수한 사람들 분명히 있고, 그리고 플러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윗꼬리 부분 또 있습니다. 또 막힌 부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매수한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것이고, 저희처럼 이렇게 요 가격에서 저점 매수한 사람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가 겹치는 구간이자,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매물대 하나 있죠. 이렇게 매물대가 겹치는 구간이자, 그리고 앞으로 이 저점 매수자들이 매도를 할 타이밍, 그렇기 때문에 매도세가 몰리는 구간에 저희는 이제 그 매도를 하는 과정, 그렇게 매도하는 타점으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뭔가요? 자, 여기는 제가 처음 그었던 선. 자, 역사적 고점에 의한 하락 추세. 여기서 막히고 여기서 막히고 이런 식으로 선 그어봤더니 지금 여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타점 봤을 때 여기는 이제 십만 오천 원 선입니다. 자, 십만 오천 원 선 여기서 여기 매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매물대도 있지만 매물대도 플러스하고 하락 추세, 하락 추세 선에서 맞고 저항 맞고 내려가는 것을 노리기 때문에 지금 요 가격에서 매도 한번 하고 가시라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음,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 자, 여기서 오십 퍼센트. 자, 그런데 자, 보십시오. 삼 차 타점이 있습니다. 삼 차 타점이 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이 십만 오천 원 이 가격이 이제 매물대가 해소가 되면은, 그리고 저항을 맞고 또 지지를 받고 이제 다음에 매수자가 들어온다면 또 이렇게 올라가겠죠. 자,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걸 노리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저점에서 매수하고 저희가 이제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 매도, 매도 치고, 그리고 주가 하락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또 저점 매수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유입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상승하고 또 마찬가지로 자, 이 차 타점에 매도하고, 그러면서 또 하락하겠죠. 여기서 왜 맞았었나요? 여기서 방금 하락 추세, 아, 추세에 의한 하락, 그리고 매도세에 의한 하락, 이런 식으로 기술적 분석에 의한 차트에 의한 하락이 나왔는데, 그 이후에 또 하락 나오면 이제 어 그럼 이제 위에 매물대 해소됐겠네 라는 심리 가진 사람들 이 분명히 매수세 들어옵니다. 자, 그런 식으로 다음 사이클 있겠죠. 근데 특히 요 구간 하락 추세를 뛰어넘은, 하락 추세를 돌파한 이 가격이 온다면 이제 위에 매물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앞으로 더 상승할 텐데, 상승할 텐데 지금 이 가격은 여기서 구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무제표도 보고 뉴스 수급 보면서 이론 가격 산출하고 그에 대한 괴리 최대한 맞춰서 현재 가격과 대비해서, 그리고 또 마찬가지 다른 또 지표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분석한 다음에 자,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일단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죠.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문자로 구독. 그러면은 제가 일단 삼 차 타점까지 해가지고 어 제가 일단 최대한 자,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 자, 이 정도, 이 정도 보유량으로 자, 이십오 퍼센트 매도하고 그리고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매도하는 이런 전략 취할 수 있도록 제가 산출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네, 그럼 신성델타테크 제가 타점 드렸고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자, 위에 하향 추세에서 쭉 내려오죠. 그리고 여기 바닥에서 상승 추세 올라옵니다. 그 중간에 만나는 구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저점에서 고점까지 올라가는 요, 요 간격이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자, 올라가는 힘이 줄어든다는 것이고, 그리고 올라가는 힘이 줄어드는 것은 이제 이곳 처음에 올라가는 힘의 반만 사용해도 이제 주가 뚫을 수 있다. 그리고 플러스 이평선 지금 너무 이쁩니다. 이평선이 모이고 있다는 것은 이제 힘을 모으는 구간이고, 힘을 모은다는 것은 이제 정배열로 바꿔지고 있다. 정배열 주식이 된다면 특히 여기서 이제 불완전 정배열인데, 여기서 불완전 정배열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백이십일 선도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완전 정배열 노릴 수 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고, 자, 그리고 또 위에 이 윗꼬리 뭔가요? 자, 윗꼬리 뭐냐 하면은 지금 요것은 매물대 해소입니다.
자, 여기 구간 이렇게 선 그어봤을 때, 자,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그리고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저점 매수의 차익 실현과 고점 매물의 이제 매도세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한 것이고, 돌파 실패해서 이제 그 기대감에 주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급등, 거래량 급등 일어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돌파 시-, 돌파 시도하면서 어 근데 전에 이미 꼬리에서 마감했는데 여기도 또 똑같은 양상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실망감에 매물 나왔고 그 이후에 주가 하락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바닥 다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지금 같은 때, 자, 또 요 캔들, 요 캔들 하나 나왔죠. 자, 요 캔들 하나 나왔는데 요거, 자, 저점을 지지받는 음봉 캔들, 그러니까 망치형 음봉 하나 나왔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차트에 의한, 어, 지금 상승이 일어날 확률 매우 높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보시고 신성델타테크 관련해서 좀 도움 되신 분들, 그리고 차트 분석하면서, 어, 유익한 점 발견하신 분들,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타점과 플러스, 어, 제가 종목 분석하고 있는 새로운 종목, 어, 제가 새로운 종목 타점 그것까지 받아가실 구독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고, 어, 좀 나쁘지 않게 분석했다, 괜찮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나는 이, 이 점이 좀 아쉬웠다, 아니면 이 점은 괜찮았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어, 예, 아, 댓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면, 어, 그거 다 달게 받고 피드백 시간 가지면서 영상 퀄리티 높이는 데 도-, 도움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저는 더 열심히, 어, 예, 좋은 종목 분석해와서 좋은 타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채널에 좋은 영상 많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종목 분석 영상 많고, 그리고 또 목표가 근접한, 아, 목표가, 그러니까 매수 타점 근접한 이제 종목도 많고, 그리고 목표가 달성한 영상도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큰 도움 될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